자, 이 시간 우리 함께 읽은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지금 금요 예배를 통해서 스토리가 있는 구약 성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말씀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스토리가 있는 구약, 스토리가 흐르는 구약 성경 다섯 번째 시간. 오늘의 설교 제목이 조종하는 인생이 아닌 조종받는 인생으로, 조종하는 인생이 아닌 조종받는 인생으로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 누리고자 합니다. 이 시간 또 현장에서 예배를 섬기는 우리 귀한 또 예배자들이 있고요. 또 온라인으로 또 이후에 또 예배를 드리신 분들이 계실 건데 우리 함께 믿음 가운데 서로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늘 주님 안에서 인도받아 나가라, 나가시라고 성령으로 인도받으세요라고 그렇게 축복하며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성령으로 인도받으세요. 할렐루야. 뭐 오늘 또 이 영상을 예배 드리시는 분들, 여러분 실수해가지고 잘못 클릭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 가운데 오늘 또 이 예배 영상, 설교 영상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민수기 말씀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이제 광야 땅에서 행진하기에 앞서 가지고 주님이 이제 필요한 부분들을 쭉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 민수기 구 장에 이르러서 이제는 곧 행진하기 전에 어떠한 방식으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실 것인지 그에 대해서 나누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새날 경건 예배 때도 잠깐 나눴었지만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 여러분 성경은 단순히 이 문자가 아니라 여러분 이 성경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청각적인 부분 또한 우리 시각적인 부분, 이 입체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경험을 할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문자 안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시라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말씀하시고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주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좀 지리적인 부분과 또 배경적인 부분들을 알면 성경을 볼 때도 좀 더 입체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데, 지금 이제 그 다음 우리 어, 슬라이드를 한번 넘겨주시면요. 예, 그 다음 슬라이드 또 넘겨주세요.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구약 성경 읽으신 분들이 읽더라도 이게 도대체 어느 상황에서 지금 어디에서 일어나는 일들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민수기 구 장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보면 이 영상으로 보신 분들은 이게 지도가 좀 화면이 커도 여기는 글자들이 작아서 잘 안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가 우리 흔히 말하고 있는 애굽 지역이죠. 지금 이집트 지역. 여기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를 하고 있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는 겁니다. 그때 홍해로 추정이 되는 지역이 흔히 두 군데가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지역 아니면 이 지역, 이 두 군데를 우리 대개 어, 홍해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여러분 이때까지의 내용이 출애굽기 일 장에서 십구 장까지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가지고 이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부으시고 그리고 홍해를 가르셔가지고 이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 딱 출발하고 출발하게 딱 앞서는 이때가 출애굽기 십구 장까지 내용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 아, 아 그리고 나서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어디까지 오냐면 여기 시내 광야까지 오는데요. 여기서 출발해서 이까지 오는데 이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 보면 한 얼마 정도 시간이 걸려 나왔냐면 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걸렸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시내 광야에 딱 도착을 하였을 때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시죠. 그리고 나서 율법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성막을 지으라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개월이나 머무냐면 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 딱 보면 삼 개월이 걸려가지고 여기 딱 도착을 하는데, 근데 이제 민수기 이 말씀을 딱 오, 오, 와보면 그 개요수를 딱 보면 여기서 대략 십 개월 정도 시간을 머물게 됩니다. 몇 개월이요? 열 달 정도. 열 달 정도 머물게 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요. 그리고 성막을 짓게 되고요. 이게 딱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 개월 동안에는 그들이 어디에 간 것이 아니라 여기만 계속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드디어 행진을 하는 첫 번째 장면이 어디 딱 나오는가? 이제 민수기 십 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민수기 십 장에서 행진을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 주실 것인지 그 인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 어디 있는가? 여보 오늘 읽었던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민수기 성경을 읽으시다가 우리 이제 미션 리바이벌 교회가 지금 하반기에 구약 성경을 통독하고자 하잖아요. 아직까지 통독 안 하셔가지고 마음에 전혀 부담 없으신 분들이 계시죠. 예, 부담 없으면 안 돼요. 부담 좀 가지셔야 되는데 혹시 민수기를 읽으시다가 아, 이 지도를 보시면서 읽으시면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이제 출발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 기브롯 핫다와에 가가지고 이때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우리는 자꾸 만나만 주냐 고기 먹고 싶다 했었을 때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왕창 보내셨던 데가 어디냐면 기브롯 핫다와거든요. 그래서 이 가데스 바네아에 가가지고 정탐꾼을 딱 보내가지고 그들이 믿음 없는 이 열 명의 믿음 없는 보고로 말미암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이구 죽었다 죽었다 막 그렇게 불평하고 불만했을 때 여기서 삼십팔 년 동안 광야 땅에서 유랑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길은 여러분 이거 불과 먼 길이 아니에요. 일주일도 안 걸리는 길로 싹 들어갈 수 있는데 믿음이 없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 이 일 세대들이 어떻게 됐는가? 이 땅에서 삼십팔 년을 유랑하다가 총 이제 합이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까지 해가지고 대략 사십 년 동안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이제 일 세대들의 자녀 세대, 출애굽 이 세대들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이 쫙 이렇게 이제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셔가지고 저기 요단강을 딱 건너게 하셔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새날경건 예배 때 여호수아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그것이 바로 여기 이제 내용들이 되겠죠. 이렇게 얘기해도 평소에 성경 잘 안 읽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고 관심도 없으실 건데, 여러분 주님을 아는 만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고요. 주님을 아는 만큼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성경을 읽으실 때 이런 지도를 참조하시면 좀 더 좋으시겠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십 개월 동안 다 머물고 난 다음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즘 이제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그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저도 이게 저희 가족들이 캠핑을 되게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캠핑 얘기했었을 때 저는 별로 이렇게 마음에 큰 자극과 흥분이 없어요. 왜냐면 제가 대학교 때 그 동아리가 여행 동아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캠핑 유행하기 전부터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이미 캠핑을 경험했던 선구자적 인물입니다. <laughs> 네, 제, 죄송합니다. 네, 그런데 그래서 저는 지금은 캠핑할 때 여러분 얼마나 또 장비도 좋고 뭐 화려하게 합니까? 저는 진짜 어, 표현을 했지만 진짜 생으로 캠핑을 했었거든요. 대학생 시절 때 막 텐트 가지고 그 쌀 가지고 코펠 가지고 반찬거리 다 가지고 이 정말 이렇게 그때는 등산화도 안 신어서 그때 무슨 하여튼 생각인지 운동화 신고 막 이렇게 설악산 겨울에 올라가고 막 지리산 타고 막 국립공원 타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타다가 그냥 있으면 아무 때나 막 텐트 치고 거기서 막 자고 겨울철에 막 이렇게 호숫가에 얼음 깨트려가지고 물 녹여서 막 밥 지어 먹고 그랬어요. 생기기에는 되게 곱상하게 생기고 되게 범생이처럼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대학 때는 그렇게 했었어요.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 뭐 캠핑하시는 분들 얘기하면 막 낭만 얘기하고 불멍 얘기하는데 저는 이미 그것을 이십 년에 다 경험했었어요. <laughs> 했는데 그런데 여러분 캠핑 아무리 요즘 좋다 할지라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캠핑 갔는데 십 개월을 머문다? 와, 여러분 어떠실 것 같아요? 와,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뭐 지금, 지금이야 뭐 전기도 있고 물도 있고 다 있지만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그때 십 개월을 머문다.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처음으로 야 이제 짐 꾸려라. 우리 이동할 거다. 얘기, 얘기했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어떻겠어요? 와, 우리가 이제 좀 새로운 지역으로 이동을 하는구나. 마음에 설렘도 있지만 마음에 약간 두려움도 있었겠죠. 왜? 아무리 살펴봐도 여기는 도시가 아니에요. 광야거든요. 사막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으로 다시 한 발걸음을 옮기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 여러분 가장 중요한 이 방법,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중요한 키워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 읽었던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여러분 여기에서 가장 반복적으로 쓰이는 지금 두 단어가 있어요. 예. 여러분 혹시 뭔지 아시겠어요? 가장 반복적으로 나오는 두 단어. 예. 아, 뭐 괜찮아요. 편하게 얘기해 보세요. 어차피 뭐 이게 우리 미션리바이벌교회 성도님들만 보는 영상이기 때문에 우리 뭐 편하게 해도 돼요. 예. 뭐라고요? 땡! 불 아니에요. <laughs> 자, 아, 너, 너무 너무 심하게 땡했나? 아, 죄송해요. 예. 예? 진짜 쓰니? 아, 아니에요. 예? 행진? 아, 비슷한데 좀 아니에요. 예. 가장 많이 나온 단어 두 가지가 있어요. 성막, 딩동댕. 맞아요. 근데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맞춰보세요. 예? 오, 맞아요. 딩동댕. 이야, 역시 여러분 예배 드리면 뚜껑이 열려가지고 주의 지혜가 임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laughs> 예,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가 임해가지고 여러분 맞추신 건데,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온 단어 표현이 뭐냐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성막이고 다른 하나는 여호와의 명령을 따랍니다. 여러분 성막이라는 단어가 몇 번이 나오냐면 한글 성경을 보면 여덟 번이 나오는데 실제적으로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면 여러분 일곱 번이거든요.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도 몇 번이 나오는가? 일곱 번이 나옵니다. 여러분 신기하게 참 너무 재밌죠? 성경에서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을 의미하는 숫자거든요. 하나님이 이 짧은 본문 가운데 성막 일곱 번, 여호와의 명령 일곱 번을 딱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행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뭔가? 성막과 여호와의 명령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성막은 뭐를 의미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흔히 성막하면 텐트 생활하지만 이 단순히 텐트가 아니죠. 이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을 지을 때 성막은 뜰이 있고 그리고 성소가 있고 그리고 구분지어서 그 안에 지성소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을 때도 이 짓는 방식이 자기들 마음대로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재료를 가지고 어떤 길이를 가지고 그리고 성소 뜰에는 이, 어, 물두멍과 번제단이 있어야 되고 또 성소 안에는 그리고 진설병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 뭐, 아, 금향로가 있어야 되고 그, 그리고 어, 그리고 지성소 안에는 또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또 어떻게 또 금으로 바르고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얘기하셨거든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딱 하나 묶어서 성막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성막이 여러분 의미한 바가 뭘까요? 이 지금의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이 성막을 이 해석을 하실 때, 아, 성막은 교회다라고 해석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성막 중심으로 생활하는 것은 교회 중심으로 생활하는 거다, 이렇게 해석하신 분도 있는데, 근데 그 해석은 저는 이제 반 정도는 맞는데 반 정도는 틀렸어요. 왜냐하면 성막은 단순히 교회가 아니라 만약 성막 중심으로 생활하는 게 교회 중심으로 생활한다, 물리적으로도 그렇게 생활한다 하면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지금 살고 있는 데서 다 이사를 해가지고 이 서울시 광진구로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성막은 단순히 그냥 눈에 보이는 교회 중심, 건물 중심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성막의 의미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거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일상의 삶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이 집에 있을 때나 가정에 있을 때나 우리 한 주간 생활하는 그 시간 가운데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거든요. 성막 중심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은 뭐냐면 늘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내가 너희들을 인도할 건데 너희들이 가장 중요한 게 있어. 너희들은 나와 함께 하는 거야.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이집트 땅에서 구원해 주셨고 홍해를 갈라주셨고 시내산까지 오, 시내산까지 왔고 시내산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율법을 허락하시고 이제는 행진을 하고자 하는데, 그런데 이제는 주님 제껴버리고 우리가 가고 싶은 대로 갈 거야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무엇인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임재의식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떻게 가야 될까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가고자 할 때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허락하신 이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 바로 구름이었습니다. 성막에 구름이 딱 뜨는데 신기하게도 오늘 읽었던 이 구 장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이제 행진하고자 할 때 어떤 일이 생기는가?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여보 보니까 이제는 행진에 앞서가지고 성막 위에 구름이 딱 떴다는 거예요. 와, 놀라운 일이죠. 근데 이제 이 구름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어떤 거예요? 그들이 지금 머물고 있는 모든 짐을 다 싸는 거예요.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이 짐을 다 싼다는 것은 그들이 머물고 있는 이번 텐트도 치는 것 정도뿐만 아니라 성막도 다 다시금 성막도 다 이게 짐을 꾸려내는 거예요. 근데 성막 짐을 꾸릴 때는 이제 레위 지파가 앞장서서 이 모든 것들을 다 관리를 하는 거죠. 성막도 다 하는 거고 그들이 살고 있는 거 다 하는 거고, 구름이 막 가는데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야. 근데 구름이 움직이다가 딱 머물렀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거기서 성막도 딱 다시금 딱 치는 거고, 그리고 그들이 거기서 머물도록 다시 진영을 딱 꾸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 그냥 아침이면 뜨고 저녁이면 멈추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언제 움직이고 또 얼마만큼 머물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 그래서 오늘 같은 이 본문에 보면 참 이 놀라운 표현이 있는데 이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렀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구름이 오늘 움직였고 오늘 저녁에 멈췄고 내일 또 움직이고 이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 어, 어떨 때는 하루, 이틀, 한 달 이렇게 더 오랫동안 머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아무리 답답하다 할지라도 딱 진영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생각지도 못했는데 구름이 딱 떠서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러면 나는 머물고 싶다 할지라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짐들을 다시금 다 패킹을 해가지고 딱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렇게 뭐 캠핑, 야영하고도 완전히 다른 차원이죠. 왜 하나님이 이런 방식을 택하셔서 하실까요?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겁니다. 어떤 훈련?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인도받는 훈련을 다 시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광야 땅에서 이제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이 땅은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만큼 여러분 낭만적인 땅이 아니에요. 여기는 여러분 그냥 말 그대로 사막입니다. 얼마나 사막인지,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요. 이 보시면 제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그, 이, 이 보면 지금 이제 보여드릴 영상이 시내 광야의 영상인데, 자, 여러분 이곳입니다. 이게 지금 예, 시나이 desert라고 나와 있죠. 지금 시내 광야인데 지금 이 영상에는 되게 지금 아름답게 막 찍어놨으니까 약간 되게 예뻐 보이고 낭만적으로 보이지만 여기서 실제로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와, 여러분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뭐 초록색은 보이지도 않죠. 어, 여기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될지. 여러분 이게 뭐 지도도 없고 나침반도 없고 이곳에서 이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우리를 구출해 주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그 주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그 주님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지순례 갔다 오신 분들은 실제로 뭐 시내산과 또 예루살렘, 유대, 갈릴리를 다닐 때 이곳을 딱 다녀보신다는데, 여러분 오늘은 영상을 보지만 우리 언젠가 미션 리바이벌교회 성도님들도 우리 함께 성지순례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꼭 와야죠. 예. 자, 그래서 지금은 이 영상으로 대리 만족하시고요. 다음에 실제로 직접 가가지고 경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영상 꺼주세요. 예, 예. 영상 괜히 더 오래 보면 뭐 예배 가운데 갑자기 뭐 나 갑자기 이스라엘 갈 거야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지금 땅끝입니다. 땅끝에서 주님 예배하고 선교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런 곳에서 살고 싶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믿음의 선택이 뭘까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움직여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를 받지 아니하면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떨 때는 너무 내가 답답해가지고 내가 마치 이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리모컨을 딱 가지고 내가 누르는 대로 하나님을 움직이게 되는 거야. 여러분 이거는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리모컨을 딱 붙잡으셔가지고요, 주님이 누르시는 대로 우리가 발걸음을 옮기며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시내 광야 같은 이와 같은 사막이 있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될까요? 주님이 먹이시고요, 입히시고요, 인도하시고요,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죄라는 게 단순히 나쁜 짓 많이 하는 게 죄가 아니에요. 죄의 이 헬라어가 하마르티아라고 하는데 그 무엇인가? 이거 과녁이 꽂혀야 되는데 화살이 과녁에 꽂히지 않냐고 엉뚱한 데 꽂히는 게 이 죄의 원어적인 의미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조종받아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 내 거라고 내가 마음대로 결정하고 움직이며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 죄의 근본이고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봤었을 때는 에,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움직이는 거 그건 뭐 죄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내 삶의 인도자가 아니다 라고 그렇게 반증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리모컨 내가 붙잡으면 안 됩니다. 이 리모컨을 누구한테 넘겨줘야 되는가? 주님께로 넘겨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틀이든 한 달이든 일 년이든 어떨 때는 너무 막막하고 답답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환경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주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사랑이시고요, 능력이시고요, 생명이시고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환경이 있을 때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지 산다는 것을 다 알매도 불구하고 어떨 때는 주님보다도 더 앞서가려고 할까요? 뭐 그게 뭐냐면 우리 안에 올라오는 이 두려움 때문이거든요. 두려움이 계속 있는데 이 두려움을 믿음으로 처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조급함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두려움이 가득 찼는데 믿음으로 해결하지 않는다. 어떻게 된다고요? 조급해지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가? 주님의 인도를 기다리기보다도 앞서서 나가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게 결국 불신의 모양이겠죠. 결국 두려움은 조급함으로 가게 되고, 조급함을 계속 파고들다 보면 그 안에 깔려있는 그 언저리는 뭐냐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으로부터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최근에 제 삶 가운데 요즘 이렇게 흔히 말하는 현타라고 하죠. 현실 자각 타임. 제가 요즘 가끔씩 그게 올 때가 있어요. 현타가 딱 오는 거예요. 현타 딱 와서 아, 나 지금 뭐 하고 있지? 나 지금 제대로 가고 있나? 나 지금 뭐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막 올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어, 이, 이 개척교회 이 목회자라는 게 보니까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깨달은 건 뭐냐면, 와, 내가 진짜 광야에 있구나. 이걸 깨, 깨닫게 돼 있어요. 이것도 얘기 잘해야 되는데 잘못하면 그러면 목사님은 가족들과 같이 있고 옆에 사모님도 있는데 뭐, 뭐 그럼 사모님은 뭐 꼭 뭐야 뭐예요 뭐 이럴 수 있는데, 예. 예, 물론 뭐 그분과 함께 하지만, 예, 어떨 때는 제가 진짜 이, 있으면서 와, 내가 진짜 광야에 있구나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나? 바르게 가고 있나? 이에 대해서 막 이렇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 확인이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이게 현타가 막 심하게 올, 올 때 갑자기 막 두렵기도 하고 조급해지기도 하고 무언가 해야 되는가 생각 들기도 하고 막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때 이 현타를 이기는 방법이 무엇인가? 현타를 이기는 방법이, 아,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구나 싶어가지고 이것도 배워보고 저것도 배워보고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 현타를 이기는 게 아니더군요. 여러분 현타를 이기는 방법 뭔지 아세요? 기도 타임을 갖는 거예요. 말씀 타임을 갖는 거예요. 묵상 가운데 들어가고요. 예배 타임을 갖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가질 때 현실의 막막함이 몰려온다고 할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고 약속하시고 포기치 아니하시고 붙잡아 주시는 주님, 그 주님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질 때 현실을 자각을 이겨내며 믿음 가운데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주님이 현타를 이겨낼 수 있도록 오늘 기도의 타임, 말씀의 타임, 예배의 타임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올라오는 두려움과 올라오는 조급함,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서 이렇게 저렇게 내가 막 움직이고 싶은 그때에 여러분 그렇게 움직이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광야 땅은 만약 내가 스스로 움직인다 한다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땅이지만 여러분 광야 땅은 주님 한 분만 바라볼 수, 바, 바, 바라볼 수밖에 없도록 믿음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주는 땅으로 내가 해석되어진다면 여러분 이 땅만큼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땅도 없습니다. 기도 타임, 말씀 타임, 예배 타임을 가져서 광야 땅에서 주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주의 명령 말씀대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미션 리바이벌 교회도 여러분 지금 광야 가운데 서 있는 교회인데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를 때 아, 저도 다시금 그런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절대로 조급하지 말자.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자. 왜? 이상암 목사가 미션 리바이벌 교회 주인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과 나의 넘어짐과 상관없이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것들을 친히 이끌어 가실 분은 우리 성령님이시다. 이것을 진짜 믿으면 여러분이 저를 바라볼 때 어, 뭐 하는 거야 목사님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저를 바라보지 마시고 우리 주님을 다 함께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교회를 친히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반주로 섬겨주는 형제님이 우리 하반기 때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다고 했는데 오늘 딱 이 말씀처럼 어, 주님이 성막 가운데 여호와의 명령 가운데 함께 하시고 말씀 가운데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단순히 그냥 이 환경이 좋아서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것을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금 교회도 지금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있거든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좋은 것이구나. 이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반주자 형제님, 이상암 목사, 우리 피피티로 섬기는 한송이 사모, 이 시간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미션 리바이벌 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바입니다. 아멘.